여기는 서래마을입니다. 회계감사는 잘못된 것을 고쳐주는 그런 과정이 아니고요.
누가 이거 정보 공개 허용을 체크하냐고.
그 의미가 없는 거지 이제.
어.
저 유튜브예요. 저희 계약서상 근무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긴 한데 여기는 서래마을입니다. 최근에 핫한 곳이래요. 가게를 제가 고른 건 아니고 오늘 만나는 친구가 고른 건데, 근데 둘 다 메뉴판 보고 놀랬어요. 비싸가지고. 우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층이네. 일 층이 아니라 이 층이네요. 이 층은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입니다. 가시죠. 왔어?
나 방금 왔어. 아, 배고파. 야, 너 안 추웠어?
나?
코트 보관했어?
어, 아니 괜찮았는데?
진짜?
어.
와, 아, 배고파.
일 층인 줄 알고
아, 헤맸구나.
골랐어?
응, 난 이거.
뭐 먹어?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이걸로 달려가 보려고. 빨간 거. 토마토 토스트, 페페론치노, 해산물 파스타.
염도는 어떻게 될까요?
어, 전 덜 짜게.
살짝 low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
low로 해드리면 될까요?
아, 이게 있구나.
네네.
네, low로. 어란도 짤 수 있어.
이게 뭘까? 샐러드야?
아, 어, 세비체가 핵. 귀하의 자산을 매각하거나 임대할 때 저희에게 일감을 좀 달라고. 그런, 그런 것도 보내더라?
왜?
그냥 보내는 거야. 일감 달라고. 부동산에서. 브로셔 같은 거 보냈어, 자기네 거.
아, 브로셔.
응. 지금 만 팔천 원 차감하시면은 십이만 원 정도 남으셨어요.
어, 네, 알겠어.
Je dors plus la nuit, la nuit, la nuit, la nuit, la nuit, mais tu n'es pas là. Et tu sais, j'ai envie d'aller là-bas, la fenêtre en face, mais tu n'es pas là.
되게 맛있어, 마셔봐.
또 마셔봐.
이게 뭔데?
엄청 맛있어. 찍지 말고.
이게 뭐야?
마셔봐.
어, 깔끔하네.
배도라지 대추차.
음.
왜 감탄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음, 뭔가 따뜻해진 느낌이다.
뭔가 되게 아재된 느낌이야.
음.
바뀌었지?
어, 그러네. 검색해도 안 나오네.
그게 본인 동의 있어야 나오게끔 바뀌어가지고.
어, 이거 원래 사진도 나왔었잖아.
그래, 그리고 어느 법인인지 다 나왔잖아.
맞아.
그래서 그거 뭐 말이 많더만.
이거 그러면 이 메뉴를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이거 정보 공개 허용을 체크하냐고.
그 의미가 없는 거지 이제.
어, 씨. 어, 몰랐네.
음.
음,
저 비밀 하나 얘기해도 돼요?
어떤 거요?
저 유튜브예요.
채널 알려줘요.
아, 진짜요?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일 인칭 회계사 시점이라고.
검색해봐야겠다.
일 인칭 회계사 하면 바로 나올 거예요.
오, 구독자가 벌써 구백칠십일 명이나 있네요?
종합감사 지원을 가는 길입니다. 종합감사 지원을 하다 보면 회계 재무 실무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세요. 회계감사를 받았는데 굳이 회계 쪽 분야로 해서 종합감사를 받을 필요가 있냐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아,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회계감사를 받으면 회계사가 회계 재무 실무자 분들한테 정확하게 어떤 지침을 줘야 되는 것 아니냐, 이제 잘못된 것을 수정하는 절차가 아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회계감사는 잘못된 것을 고쳐주는 그런 과정이 아니고요. 회사가 작성한 재무제표가 회사가 정한 회계 기준에 따라서 제대로 작성이 됐는지 독립적인 위치에서 의견을 표명하는 과정이거든요. 물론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 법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는 있지만 잘못된 것을 수정해주는 그런 절차는 아닙니다. 반면에 종합감사 지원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파트별로 해서 전문가들이 가서 종합적으로 감사를 하는 겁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회계 재무 쪽으로 조금 더 전문성이 있는 회계사를 종합감사팀으로 모셔가지고 감사를 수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회계감사랑 다르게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개선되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한 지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회계감사랑 종합감사랑 좀 달라요. 더 이론적으로 접근하자면 정보 이용자가 다릅니다. 회계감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정보 이용자가 외부인이잖아요. 그런 종합감사 같은 경우에는 내부 감사를 지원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No, no, in Korea, the if you are grateful, yeah, you have to <laughs> buy coffee.
커피
Yeah, I think.
거기 그냥 형이 이십 분, 이십 분 오버되잖아.
No.
일곱 시 반부터 했으니까 오십 분까지 들어가서
Why are you making her like?
저 장국 하나 가져가도 되나요?
네.
어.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집 오는 길에 초밥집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 먹고 빨리 유튜브 편집해야지. 짜잔. 맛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오늘 처음으로 오픈을 하더라고요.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겠어요. 개업하는 것도 돈도 많이 들고 하는데 저 같은 주변 사람들이 처음으로 맛을 볼 거잖아요. 친절하게 고객을 대응하려고 하고 그런 게 되게 많이 느껴져서 정성스러운 초밥을 맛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한번 먹어보죠. 잠시만요.
나무 젓가락 쓰긴 좀 그래서 집에 있는 젓가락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볼까요? 어, 오해는 하지 마세요. 내돈내산입니다. 원래 초밥 되게 좋아하거든요. 먹고 싶은데 잘 됐죠. 오늘 마지막 근무일이다 보니까 다들 집에 일찍 가더라고요. 저희 계약서상 근무 시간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긴 한데 다들 한 아홉 시 반, 아홉 시 이십 분? 좀 빨리 온 사람은 아홉 시 이십 분? 그리고 조금 여유롭게 온 사람은 아홉 시 한, 그래도 한 삼십 분쯤? 조금 인기 있는 자리들은 금방금방 나가요. 도서관이라서 공부하는 거랑 똑같아요. 내가 앉고 싶은 곳에 앉고 싶다? 그러면 남들보다 일찍 와서 태깅을 해야 되는 거고, 갈 때는 그냥 자율? 보통은 한 다섯 시 반? 일 없으면 지금 바로 시즌 직전이기 때문에 다들 일찍 가는 분위기고 그렇습니다. 이거 이름을 잘 몰라요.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양념 안 된 것부터 먼저 먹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와사비를 좀, 와사비 너무 많은데? 와사비를 좀 타서 먹어보죠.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음, 맛있네요. 초밥은 항상 옳기 때문에. 아, 맞다. 신문 기사 봤어요. 조선일보였나? 공인회계사 시험 일 차 합격자를 기존의 인원보다 두 배 더 많게? 이 배수 더 많은 쪽으로 뽑겠다고 하더라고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기업에서는 회계 전문가를 원하고, 근데 회계사를 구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해서 회계사를 엄청 많이 뽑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왜냐면 업계 반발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차 합격자를 많이 뽑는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업계에서는 공공연하게 받아들여지던 사실이거든요. 공인회계사 시험 일 차 합격증만으로도 충분히 스펙이 될 수 있다. 어, 그거는 왜냐면은 그 자체가 되게 높은 경쟁률을 뚫고 본인의 지식을 공인받은 사실이잖아요. 다들 말은 안 하지만 일종의 준 자격증이었죠. 합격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뭘 먹지? 정부에서 이제 오피셜하게 자격화하겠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일 차 합격 자체를. 과거에는 일 차 합격하기가 힘드니까 일 차 합격증이 스펙이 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뽑게 되면은 그게 스펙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음, 맛있네요. 야, 참치였나? 안 좋은 점은 되게 많은 고시낭인을 양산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일 차는 합격했는데 한 좀만 더 하면 이 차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싶기도 하고, 또 일 차 합격하고 나서 이 차를 당연히 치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면은 이월 말에 합격해서 유월 말까지 사 개월 동안 공부를 하고 유예가 되면 또 일 년 더 한 다음에 발표일까지 이 개월. 그러니까 일 년 반을 붙잡아 놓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유예까지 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더 많은 고시낭인을 양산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올려도 다들 봐주실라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영상에 힘줄 건 힘주고 뺄 건 좀 빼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연말에 초밥을 먹으면서 한번 얘기를 편하게 해봤습니다. 가끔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이렇게 편하게 찍어보려고 해요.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삼 년 만에 열린대요. 사실 임원이 되게 많아요.